네 개 봐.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딸이 갑자기 오면서 회를 사온다고 해서 딸이 10월 10일 날 결혼했는데 우리 사위가 김서방이 장모가 회 좋아한다고 수산시장 들렀다가 잡음 넣고 있어.
재밌게 좀 하세요. 재밌게.
수산시장 들렀다가 회를 이렇게 또 왔어요. 저기 또 있는데 우선 이거부터 먹으려고 해요. 지금 저기 굴이랑 석화도 찜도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회예요?
방어회요. 요즘 방어가 제철이래요.
방어랑 또 숭어, 숭어.
숭어. 예.
송어?
숭어.
숭어.
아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빨리 와. 저 됐어. 내 거야. 빨리.
방어랑 숭어.
고마워. 김서방 고마워.
네, 네, 많이 드세요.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TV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이거 꺼.
약간 소리만 줄여.
이거 끌게요, 그냥.
소리만 줄여.
시끄러우시니까.
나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이쪽으로.
김, 이거 아직 안 익었어. 익으면 더 맛있어.
맛있는데요?
내가 한 번 익어요.
저기 앉는 게 낫죠? 아버님 불편하시게 왜? 거기 앉아 그냥.
아니야, 이거. 약간 다리를 펴야 돼서 그런 것 같아.
음.
그거 둘이 먹어요. 먹던 거 있어, 가족들.
그래서 옆으로 쳐, 아빠 그거를. 얘를. 그래, 그거를.
너무 좀 뒤로 갔잖아. 좀 앞으로 와. 왜 그렇게 불편하게 앉아?
안 되는데, 이거, 그러면?
엄마 박이랑 박인가 그거 한번 시도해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싸준 거 그치?
울대 같은, 울대라 그래서, 저거 뭐.
음.
그게 저기에 들어있는데?
맛있다.
뭐? 저기에 들어있다.
일단 깔 거야 좀.
응.
뭐?
여기, 목, 목, 목젖에 있는
어, 우리 먹던 거 여기 있으니까 그거 먹어.
안 돼! 안 돼!
금동이.
먹어, 빨리 먹어.
이 빨간 게 숭어, 숭어, 숭어 같지?
나오나 잘 봐봐.
잘 나와요.
어, 됐어. 그냥 먹어. 싸서 먹자. 아.
이게, 이게 숭어?
방어.
방어?
음.
우와, 엄청 두껍게 떴네.
통통하게 떴죠?
음, 맛있다.
이게 숭- 어, 맛있어. 이게 숭어인가 보다.
점심도 안 먹었는데 아까 배가 하도 고파 과자 하나 먹었더니. 뭐 하냐 또?
아빠 내가 두고 간 생와사비.
또 뭐 해? 왜 또 저기 가서?
내가 두고 간 생와사비 어디다 놨어?
음. 근데 와사비 필요 없어.
아니 생와사비 있어 생와사비.
와사비 여기 있는데 왜 그래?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아빠 사줬어.
음, 음.
회에는 생와사비지. 여기다 닦아?
음. 그거 짜 그냥.
여기도 나.
이거 맛있어 생와사비가.
고기 먹는 사람들 생와사비 찾더라.
응.
요즘에 와사비 많이 먹더라고요.
음. 음, 맛있겠다. 너무 멀잖아.
뭐가 방어야?
빨간 게 방어.
맛있네. 그만 왔다 갔다 그래.
똑같이 생겼어.
어, 근데 회가 확실히 숙성시켜서 그런가 더 맛있다.
어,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숙성을 시키고 먹으래, 엄마. 거기서.
뭐가 숭어고 뭐가 방어야? 이게 방어인가?
이게 숭어 같아요. 그게 방어고.
음.
와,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김에 싸 먹어야 돼. 얼른 오세요.
깻잎이랑 김에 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자꾸 옮기지 말라니까? 카메라 앵글에 잡아놓은 거야. 나 말 적게 해야지. 내 목소리까지 다 간다.
보여도 돼. 나, 내 얼굴만 보이면 돼. 갓김치 오늘 한 거야. 먹어봐.
네?
근데 이거 너 갓김치 안 먹는다. 안 먹는다며.
저요?
어.
아니에요.
갓김치 안 좋아한다 그랬지.
별로 안 좋아해. 별로 잘 안 먹어.
너무 익었어, 이거는.
맛있는데?
갓김치랑 동치미 가져가야 돼.
동치미가 안 익었는데 맛있네요.
음.
음.
맛있어, 콩콩이.
하루 더 익혔다 놔야 되는데 냉장고에서 이제 한 20일 지나야 돼. 이번에 신경 써서 했다니까. 해마다 동치미가 너무 맛이 없어 가지고.
음, 이거 맛있다. 많이 드세요.
야, 올해 가기 전에 아버, 아버님하고 저기 동해나 한번 가자.
말라면 돈, 돈은 누가 내고.
동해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바쁘냐?
아니요, 아니요.
친하게 지내지 말래.
친하게 지내지 마세요.
어, 그래?
왜?
제가 너무 힘들어요.
성격이 너무 있으셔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힘들어, 중간에 있는 게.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사돈끼리 밥 한 끼는 먹어야지.
야, 우리는 와, 왔다 했는데,
엄마 아빠들은 다 그러고 싶나 봐, 그지?
그런가 봐. 음.
야, 내가 잘하면 되지.
아니요.
한쪽이 너무
너무 잘하면 한쪽이 또 그러고.
아니 한쪽이 너무
아, 그, 비호하시기 힘든 건 알아.
근데 아버님,
왜?
어 유튜브 각 잡힌다 각 잡혀
아버님이 제일 잘하세요, 근데. 걱정 없게 제일 하는 사람이 아버님이에요.
코칭 코칭
와사비를 좋아해서 넣더니 생와사비 똑하네.
이걸 좀 가져가야겠어 여기다가 가, 해 가져와서
아!
됐어, 됐어.
유튜브 각 잡으시는 거 아니야 저거?
아, 누가
야, 이거 만든 거냐, 이거?
그러신 것 같아요.
보면 일부러 그런 줄
맛있는데?
맛있어요.
알겠다. 뭐?
만든 거네 이거 봐봐 이 쌈장이
뭐가 맛있? 쌈장?
응.
그냥 파는 쌈장에다가
맛있네.
매실만 넣었어.
음, 맛있다, 진짜.
음, 맛있다.
매실하고 마늘만. 여기다 청양고추도 넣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야, 맛있게 보자. 그 마늘도 마늘도 들고.
쌈
태경이는 모던데?
전화 안 되는데?
음, 끝났을 시간 아니에요?
이거는
태경이 지금 회사야, 어디야?
회사일 텐데.
무, 무가 안 짜.
회사
그래서 이게 조금 조금 짠데 옛날에 모르고 내가 소금을 잔뜩 넣어가지고 물을 넣어도 넣어도 짰거든.
먹는 사람 먹어. 또, 또 사면 되지.
근데 이번에 약간 짭짤하게 했는데 무가 아직 속에 안 짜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익어.
음, 진짜 맛있네요.
지금 물 조금만 넣었어. 본래 물 안 넣어야 맛있는데.